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는 총 네 가지 색상으로 발표됐습니다. 먼저
Your favorite color?
All so great, but I, I'm using the natural.
Natural titanium.
Yeah, I'm using the natural.
Yeah, it's so good.
It's so good.
팀쿡 성님과 저의 one pick natural 티타늄 색상인데요. 기존 실버와는 다른 약간 따뜻한 느낌의 그레이톤 색상입니다. 특히 측면 프레임에 쓰인 티타늄 소재와 일체감이 느껴지는 matte한 그레이 색상이라서 더 마음에 들었는데요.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오묘한 그레이 색상이라 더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새로운 블루 티타늄 색상은 blue보다는 네이비라는 이름이 더 어울릴 법한 색인데요. 사실 이 티타늄 프레임의 은은한 광택감이 너무 예뻤고 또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이었지만 색상 자체는 좀 흔하다고 느껴졌어요. 블랙 티타늄과 화이트 티타늄 색상은 기존의 space gray, 실버 색상과 크게 다르다는 느낌은 없었는데요. 역시 이 티타늄 소재의 프레임이 은은한 광택에 지문도 거의 남지 않다 보니까 훨씬 깔끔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색상보다 더 중요한 변화점들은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릴게요.